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월 사일 수요일 부활제 삼 주간 수요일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독서는 사도행전 팔 장 첫째 부분, 네. 스테파노가 순교하고 그 다음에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고 그래서 흩어져서 복음 선포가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오늘 시편은 육십육 편 온 세상아 주님께 환호하여라. 시편 육십육 편. 네, 그리고 오늘 복음은 어제 계속 이어서, 어, 그저께, 예, 그저께 어제 계속 이어서, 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이하 생명의 빵에 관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성경 본문을 보도록 하실까요? 성경 본문. 자, 여기 이렇게 어디 갔어? 자, 성경 본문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사도행전 칠 장에서 스테파노가 순교하고, 자, 드디어 이제 팔 장, 예, 팔 장, 사도행전 팔 장. 네. 스테파노가 순교하고 사울은 스테파노를 죽이는 일에 잔동하고 있었다. 사울, 바오로죠, 그죠? 바오로. 예. 스테파노 순교 사건 삼십육 년입니다. 삼십육 년. 그날부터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를 받기 시작하였다. 기원 후 삼십육 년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건은 삼십 년 사월 칠일. 그리하여 사도들 말고는 모두 유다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네. 독실한 몇 사람이 스테파노 장사를 지내고, 그런데 사울은 그리스도 신흥 종교를 없애려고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남자든 여자든 끌어다가 감옥에 넘겼다. 네. 사울은 최고의회의 권한을 가지고 박해를 하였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박해가 시작이 되자 흩어진 사람들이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네, 특히 필리포스는 사마리아 지역으로 갔다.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의 필리포스 부제가 복음을 전하였다.
그래서 그 고을에 큰 기쁨이 넘쳤다. 사마리아 지역에. 네. <clears throat> 이 뒷부분은 또 내일 계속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편은 시편 육십육 편, 시편 제이 권의 시편 육십육 편입니다. 네. 육십육 편, 온 세상아 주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주님께 환호하여라. 그 이름의 영광을 노래하여라. 영광과 찬양을 드려라. 주님께 감사 찬미 드려라. 감사제를 올리는 찬미가입니다. 감사제를 올리는 찬미가. 그래서 뒷부분은 성무일도 시편입니다. 온 땅은 춤추며 하느님께 기리라. 그 이름의 영광을 노래하여라. 빛나는 찬미를 주님께 드려라. 너희는 주님께 아뢰어라. 당신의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우신고. 자를각성 그 힘에 원수들도 당신 앞에 숙이나이다. 온 땅이 당신 앞에 꿇어 엎드려 당신 이름을 높이 찬양하나이다. 온 세상 만물이. 예, 쭉 감사 제사를 올리면서 드리는 찬미가입니다. 성무일도 시편도 참고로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징, 예수님께서 첫 번째 표징, 갈릴리아 가나에서 어, 물을 술로 변화시키는 요한복음 이 장 갈릴리아 가나에서의 첫 번째 표징, 요한복음 사 장 갈릴리아 가나에서 아버지에게, 왕실갈리의 아들 왕실갈리, 예, 아버지에게, 아들은 카파르나움에 있는데 아버지 그냥 말씀만 하심으로써 치유시키시는 두 번째 표징. 세 번째 표징은 요한복음 오 장에 베자타 못가에 삼십팔 년 동안 중풍병 걸린 사람을, 그 사람이 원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낫기를 원하십니까? 낫기를 원하죠. 물 이렇게 돌 때 좀 밀어주세요. 예수님께서 좋은 말할 때 담요 들고 이리로 가시오. 그러죠? 그는 벌떡 일어나서 집으로 갔다. 그죠? 세 번째 표징, 요한복음 오 장. 네 번째 표징이 요한복음 육 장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입니다. 네 번째 표징, 다섯 번째 표징이 연결되어 있죠. 그죠? 네, 오천 명을 먹이시다. 요한복음에서 표징이라 함은 기적을, 그러니까 믿음을 일으키는 기적입니다. 믿음을, 믿음이 동반돼야 돼요. 음, 오천 명을 먹이시다. 네.
예. 장정만, 여기 장정만 오천 명인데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시면서 에고 에이미, 나다 라고 하신 하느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물 위를 걸으시다, 물 위를 걸으시다. 다섯 번째 표징입니다. 다섯 번째 표징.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시면서 나다, 나 하느님이다 하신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최후의 만찬이 나오는데 그때 성체성사를 말씀하시지 않고 오천 명을 먹이시고 나서 생명의 빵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요한복음 육 장에서 성체성사에 관한 내용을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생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준다. 사람의 아들이 준다. 네. 하늘에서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 하늘에서 참된 양식을 내려주시는 분은 하느님이시다. 하느님의 양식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준다. 오, 그 생명, 그 빵을 좀 주십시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쭉 얘기 나오죠, 그죠? 어, 오늘, 음, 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로 나오는 사람은 네, 결코 영적으로 허기지지 않을 것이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결코 영적 갈증이 없을 것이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사람은 다 하나님께로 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삼십칠 절 중요하죠, 그죠? 네. 이렇게 와봐. 마우스 어디 갔어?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결, 모두 다 나에게 올 것이다. 그리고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왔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이 뭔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다. 영생을 주는 것이다. 자, 여기서 여기 너무 내가 앞에 와 있으니까 좀 거시기 하다, 그죠? 그래서 얼굴 뭐 나와봐야. 예. 예수님이 참된 양식인데, 예수님이 참된 양식이기 때문에 영성적, 영적 양식이죠. 네. 그래서 인간이, 사람이 빵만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데, 말씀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사시죠. 어, 우리가 밥만 먹는다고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머물러야 되는데, 그런데 말씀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영적 허기짐, 영적 목마름, 저 깊은 내면의 세계에서 하느님으로부터 풍요롭지 않으면 뭔가가 허기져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삼십칠 절. 하느님이 약속하신 사람이 있어요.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 하느님이 노미나시오, 구원하시겠다고 어, 찜한 사람은 전부 다 예수님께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 그분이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다 영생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사람이 올바른 일을 하지 않을까요? 왜 사람이 구원의 길로 가지 않을까? 어. 구원의 길로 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삼십칠 절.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 하느님이 구원하시기로 약속한 사람. 네. 그런 사람은 바르고 정직한 길을 간다.
공정과 정의를 실천하고 바른 삶을 산다. 또 우리 주변에 보면 바르지 못한, 예, 나쁜 길을 가는 사람이 꽤 많죠, 그죠? 왜 그럴까? 은총이 없어. 그렇죠. 은총이 없어서. 음. 하느님이 은총을 주는, 주려고 하는데도 어, 바가지 엎어놓고 안 받는다 그러고, 음. 불행한 사람이죠, 그죠? 음. 구원받을 사람인지 아닌지는 이렇게 보면 주변에 다 보이죠, 그죠? 음. 하느님이 좋은 길로 가라 그러는데도 어, 하느님을 등지고 하느님과 반대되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사람은 모두가 다 그리스도를 따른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다 구원하신다. 하나도 잃지 않고 다 구원하신다. 영생을 주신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하는 것입니다. 네. 오늘 부활제 삼 주간 수요일을 맞아서 특별히 요한복음 육 장을 통해서 말씀 안에 머무르지 않은 사람은 영적인 허기짐, 영적인 목마름, 그러나 말씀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배고프고 영적으로 배고프고 목마른데, 우리가 주님 말씀 안에 있으며 영적 풍요로움을 느끼죠. 그죠? 영적 풍요로움. 그래서 내가 천상의 양식이다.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결코 영적으로 허기지지 않을 것이고 영적으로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 번째, 하느님이 선택한 모든 사람은 이미타시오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따를 것이고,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하나도 잃지 않고 다 구원하실 것이다. 영생을 주신다는 희망의 말씀이십니다. 네. 계속해서 내일 또 모레도 계속 묵상하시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